골드미스의 결혼이 어려운 이유 또 있습니다.
이십 대 여자들은 아직 남자 경험도 없고 덜 달았겠지. 남자의 손을 덜 탔겠지.
새 물건이라는 거야?
어, 그런, 그런 게 있어요. 여자가 밖에서 나돌아다니면서 사회생활을 하고 그 사회생활을 버텨내는 동안 얼마나 많은 남자를 만났겠으며 적당한 외모에 적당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남자들이 가만뒀겠느냐가 똑같은 속성을 가진 남자들의 지론인 거죠. 그래서 그런 식의 어떤 사, 사귀자보다는 야, 한번 놀아보자.
연애는 한번.
예, 예, 연애나 한번 해보자가 서른 이후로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오히려 혐오감이 생겼어요. 노 연애. 연애 죽어도 싫어. 가. 꺼져가 된 거야.
누군가가 자기를 좋다고 하면 자기는 의심부터 든다는 거야. 이 사람이 나의 뭐 다른 걸 노리는 게 아닐까.
음. 맞아. 그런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지금 뭐 미팅을 하거나 괜찮은 직업의 남자를 만나면 그런 경우 저는 있었어요. 뭐 수입이 얼마야. 그리고 대놓고 물어봐.
진짜?
어.
어, 안녕하세요.
이건 시나리오 작가 고윤희 씨의 경험담입니다.
그냥 사람은 괜찮은 나쁜 놈은 아닌데 만날 때마다 계속 내 수입을 궁금해하는 거야.
수입은 어떻게 돼요?
뭐 남들보다는 많이 버는 편이에요.
제가 이번에 사무실을 내서 빚이 좀 있는데.
그 뒤에는 이제 좀 더 노골적으로 자기가 사무실을 차렸는데 빚을 많이 졌다. 이제 그런 어 빚이 많다.
쓰레기다 진짜.
그런 얘기를 들으면 질리는 거지, 싫은 거지. 마음은 아직도 우리는 이십 대 꽃인 거야. 뭔가 이렇게 남자가 왕자님을 기다리고 꽃다발을 전해주고 어 사랑해, 그런 사랑의 표현을 받고 싶은데 남자들의 소심함도 있고.
결혼에 대한 의지는 있지만 남자가 없다는 그녀들. 그렇다면 골드미스, 그녀들이 바라는 남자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구모니카 씨는 외모와 경제력을 모두 가진 동업자. 고윤희 씨도 경제적인 능력을 갖춘 분을 찾는군요. 자신과 동등한 경제력과 취미를 갖춘 친구 같은 사람을 원하는 유지영 씨. 권은아 씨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이해해주면 된다네요. 그녀들의 이상형을 종합해보면 어디 보자. 나이는 삼십 대 중후반, 미혼의 경제력을 갖춘 남성. 이런 남성들을 골드미스와 마찬가지로 골드미스터라고 부른답니다. 그럼 저 박수홍도 골드미스터?
그러니까 열 명의 남자가 있으면
두 명밖에 너를 안 좋아하는 거지.
골드미스를 바라보는 그들의 생각은 한마디로 결혼 상대자로는 맞지 않는다는 거죠.
느긋하지, 남자는. 사십, 오십 대도 스무 살이랑 결혼하잖아. 지들은 느긋하지.
안 만나는 게 아니라 못 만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의지나 이런 건 있는데 소개 좀 해주세요 이래도 아유, 네 수준에 맞는 남자가 없어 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뭐 나보다 학벌이 더 좋아야 돼요, 나보다 키가 더 커야 돼요, 잘생겨야 돼요, 나보다 돈이 많아야 돼요 라고 요구한 적이 한 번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심지어 제가 저는 정말 마음 하나만 봐요 라고 하면 에이 설마 하고 안 믿는 거죠.
모든 편견과 선입견을 불식시킬 유일한 방법은 만남. 제작진은 함시원 씨의 미팅을 주선했습니다.
얼마 만에 보는 미팅이에요? 한 일 년 된 것 같아요. 일 년.
함시원 씨보다 두 살 많고 증권계에서 일하는 분입니다.
아, 민망하네. <laughs> 안녕하세요.
그런데 앉자마자 하는 일이 명함 교환?
예, 저는 아, 증권 쪽에 계시는구나.
소개팅도 업무처럼, 연애도 일처럼 생각하시나 봐요.
예.
안 되는데.
원래 고향이 시골이에요.
어디세요?
전라북도 군산.
음,
좀처럼 썰렁한 분위기가 가시지 않습니다.
어, 전주세요?
예.
어.
고등학교 때까?
게다가 이 남자분 만난 지 오 분도 안 돼서 가장 민감한 질문을 던지고 맙니다.
예, 얼마시네. 그럼 언제 올라오셨어요? 졸업하고?
근데 왜 아직까지 시집을 안 갔어요? 나이가 좀 되신 것 같은데. 음,
똑같죠, 뭐. 왜 못 가셨어요? 질문하면 똑같잖아요?
저는 못 간 게 아니고 안 갔어요.
저는 못 갔어요. <laughs> 없어서 못 갔어요. 할 만한 사람이 없어서.
눈이 높으신 거죠. <laughs>
좀 별로 안 높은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정말 이 사람하고는 해야겠다는 생각이 든 사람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그게 눈, 눈이 높으, 높으신 거예요, 그게.
그래요?
아직까지 혼자라는 게 이상하다. 뭐 문제 있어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저희가 합병한, 합병하고 나서 처음 나왔을 때는
이런 이런. 미팅이 아니라 무슨 청문회 같군요. 함시원 씨 표정이 좋지 않은데요.
그러니까 메인 모델은 우리 안 쓰, 많이 드세요.
애써서 만남을 주선한 제작진도 좌불안석.
지금 댁은 어디세요?
과연 어떻게 될지 난감할 따름입니다.
어, 멀리서 다니시네?
아니, 저는 지금 많이 먹었어요.
이거 주세요, 그럼.
네.
삼십 분 후. 그런데 분위기가 사뭇 달라졌는데요.
진작 말씀하시지. 많아요.
아, 진짜요? <laughs> 부담이네.
서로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화기애애한 대화들이 오가는군요.
아니, 농담이에요.
어떤 부분에서?
<laughs> 예.
웃음소리도 끊이질 않고요.
예.
잠시 틈이 난 사이에 서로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봤습니다.
처음에 나이는 좀 많아가지고 염려를 좀 했는데 나이도 훨씬 더 어려 보이네요. 그리고 뭐 말씀하시는 것도 여성스럽고 차분하시고 뭐, 예, 좋은 것 같아요. 예.
음. 그냥 좋은 분이신 것 같고요. 재밌고요. 그런데요. <laughs> 말도 통하는 것 같고.
두 시간을 못 넘긴 만남이지만 느낌이 좋습니다. 제작진은 이들을 계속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와인 이렇게 두면 안 되는데 원래는. 이거 잘 나가요? 별로 안 나가지 않아요?
유지영 씨는 이십 대 중반이던 구십구 년부터 레스토랑 컨설팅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자격증 있다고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자신 있게 고객한테 주느냐가 중요해요.
그녀는 현대무용을 전공했지만 전통식품 기능인인 어머니의 영향으로 이 분야에 뛰어들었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책도 지금 한번 좀 더, 더 넣고 바꿀 때가 되어 될 것 같은데 그거
독특한 이름과 컨셉의 레스토랑 컨설팅으로 인정받던 그녀는 작년 드디어 사장님이 되었습니다.
우리 엄마는 제가 어렸을 때 공부를 뭐 잘해가지고 뭐 이렇게 상 받아오거나 뭐 어디 나 콩쿨 같은 거 할 때 상 받아오면 야 그래 잘 키운 딸아나 여들 안 부럽대더라 그러고 자랑을 하기도 하고.
골드미스라 불리는 이들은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 출생, 바로 이런 캠페인과 함께 태어났습니다.
언닌 커서 뭐 될래? 난 과학자 된다. 넌? 난 배구 선수.
영화배우 강수연 씨가 등장한 이 캠페인, 다들 기억하시죠?
딸아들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릅시다.
그게 어떤 산아 제한의 표의 느낌보다는 남, 여자도 남자랑 똑같이 교육을 받아서 꼭 자기가 성공을 해서 그 부모님한테 잘 해드리자라고 인식이 된 것 같아요. 와전이 될 수 있었겠죠.
실제로 선택한 남자들의 기준으로 보면 그게 보이지도 않는다니까.
그건 유지영 씨뿐만이 아닙니다. 여기 모인 다른 골드미스들도 마찬가지였죠.
엄마가 아빠한테 용돈 타 쓰려고 그, 그 생활비 타 쓰려고 애쓰는 모습을 보면 경멸스럽고 저주스러웠어. 그러면 또 엄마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게 창피하니까 너는 결혼하지 마.
너는 그러지 말아라.
너가 돈 벌어서 멋있게 당당하게 살아. 이렇게 얘기를 두 가지를 다 보고 끔찍한 거야.
어.
누군가한테 돈, 돈 타 쓴다는 게. 뭐 이래서 내가 그 혼자 돈을 벌고 결국은 사업을 하게 되고 이게, 이게 음모가 아니고 뭐냐고.
그럼 음모지.
그래, 그래.
Theory.
나는 모니카 얘기에 동의해.
음, 동의해.
응.
Theory야, theory.
동의해.
그래, theory다.
어.
응.
하지만 일터에서 인정받고 성공하기까지 그녀들은 남성들보다 배 이상 노력하고 달려야 했습니다. 결혼은 일이 안정된 뒤에 서른이 넘어서도 할 수 있을 거라 믿었었습니다.
저자가 사회생활 십몇 년 해가지고 어느 정도 책임이 있는 자리에 오르기까지는 진짜 뭐 날로 먹은 거 절대 아니거든요. 열심히 최선 다해서 개인 생활을 약간 뒤에 두고 회사에 충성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건데, 그만큼 희생을 많이 했다는 거잖아요, 사실.
정말 우리 엄마 아빠는 정말 열아들 안 부럽게 열심히 공부시켜갖고 여기까지 왔는데, 잘 키워왔는데 지금 와서 시집 못 간다고 <laughs> 시집 안 간다고. 잘 키워와서 남자보다 돈 더 많이 벌고 더 잘나서 잘 사는데 뭔가 부족한 인간처럼 치부하는 게 지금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 생각이 좀 드네요.
음. 음. 그러니까 국가적 문제지.
좀, 그러니까,
그런 표를 만들어서 잘 커라, 남자처럼 씩씩하게 커라 해놓고 씩씩하게 컸더니 남자를 이겨먹으려고 그런다고, 남자보다 앞장선다고, 시집 못 간다고 우리를 사회 악, 악, 악처럼.
음, 컸더니 어, 악 취급하고, 음.
우리는 이 시대의 문제가 아니야. 이 시대의 트렌드야. 근데 사람들은 우리 같은 뭐 골드미스니 말을 만들어서 어떤 시대, 시대를 반항하거나 시대의 문제를 일으키는 그런 취급을 한단 말이야. 그렇지만 명확하게 우리는 시대를 앞서가는 트렌드야.
이제 며칠 뒤 골드미스계를 떠나게 될 예비 신부 조은경 씨. 예비 신랑 김석원 씨, 얼마나 좋은지 입이 다물어지질 않는군요.
예, 다 이쁜 것 같아요.
드레스가 좀 나이 들어 보일 것 같아서 <laughs> 걱정 많이 했어요. 하도 많이 들어서.
무슨 말이에요?
드레스를 너무 어리게 입어도 안 이쁘고 어린 나이에 너무 나이 들어서 뭐 입어도 안 이쁘고 적당한 나이 때 입어야 된다.
좀 떨릴 거예요. 청심환 드릴까요?
서른세 살에 잘나가는 자산관리사, 명품 신부를 맞이하는 김석원 씨는 세 살 연하. 요즘 유행하는 연상연하 커플입니다. 그런데 웨딩드레스 입어보던 날 조은경 씨는 눈물을 보였습니다.
쉽게 축가 부를 때 무지하게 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올드미스 딸 때문에 마음고생하신 부모님 생각, 그리고 골드미스로서 결혼에 골인하기까지 겪었던 우여곡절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골드미스가 연하의 멋진 남성과 결혼하기까지 어떤 어려움이 있었던 걸까요? 그 과정을 지켜봐온 친구들이 결혼식을 앞두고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먹어 이거.
다 다른 회사.
예비 신랑을 하나하나 꼼꼼히 챙겨주는 조은경 씨. 정말 부럽습니다. 하지만 연봉도 네 배 이상 잘 나가는 그녀기에 뭔가 다른 꿍꿍이가 있지 않을까 친구들도 의심했다죠.
너무 잘해주잖아.
떠먹어.
응, 진짜 잘해줘.
진짜. 정말 봐. 야, 승나 먹어라.
그러니까 성훈 씨만 챙겨주는 것도 아니고.
언니, 언니가 뭐 아쉬울 게 있다고 헤어져. 솔직히 그랬거든요.
연하가 좋은 게 아니라 연하인데 어른스러운 연하여야 돼. 그러거든요. 연하 중에 정말 아들 같은 연하가 있고 의지되는 연하가 있는데 의지되는 연하가 좋다고. <laughs>
나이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존대를 하고 동갑인데 존대를 하고.
가끔.
우리가 잘 적응이 안 됐었어요.
<laughs> 내가 말을 놓기 시작하면 다 쥐어잡으려고 했다는 걸 알아요. 제 성향을 알기 때문에 성향을 알아서 존댓말을 쓴 거예요. 사실은 저희가 고비가 많았음에도 좋게 좋게 잘 넘어갈 수 있었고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었던 게 제가 참 끝까지 존댓말을 썼었고 성원 씨는 그 존댓말에 욱하다가도 꺾어져서 다시 내려가고 그렇기 때문에 그게 참 힘이 많이 됐어요.
결혼에 이른 또 하나의 비결은 그녀를 탐탁치 않게 여긴 시부모님께 한결같은 정성을 쏟은 것이랍니다.
어느 누구나 다 아마 어머니들이 자기 자식은 다 최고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 어머니도 그렇고 처음에는 은경이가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그래도 꿋꿋하게 잘 참아줬어요. 그거는 정말로 고맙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보통 여자들이라면은 내가 왜 이런 대접을 받으면서 이 남자랑 결혼을 해야 되냐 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그래도 잘 끈을 놓지 않고 잡아줘서 계속 이렇게 굴곡이 있었지만 지금까지 왔고,
골드미스이기 때문에 너를 받아준다 못 받아준다 이거가 머리 자체에 있다는 거는 이미 결혼 전제에 뭔가 조건이 들어간 거예요. 근데 저희는 그게 아예 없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결혼이 가능해요. 만약에 저희 말고도 또 누군가 결혼을 한다면 그 커플은 분명히 제가 확신하건대 그분들도 제가 나보다 능력이 많다 적다가 아니라 저 여자가 나의 힘이 되어줄 거고 저 남자가 나의 능력 개발에 좀 더 더 큰 어떤 백이 될 거라는 거, 힘이 더 되어줄 거라는 서로 믿는 거예요. 그거 아니고는 결혼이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경제 사회적으로 굉장히 자립하고 당당하고 굉장히 성취적이고 경쟁적인 여자한테 맞는 파트너는 사회적으로 그렇게 성공한 남자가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사회에서 여성들이 굉장히 당당해진 것과 마찬가지로 가정 영역도 역시 여자들이 변화를 시켜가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주제를 빨리 정하자. 뭐 가지고 얘기할까? 저기 시청자 고민은 <laughs> 하지 마시고. 뭐 시청자 고민까지 내 고민 좀 해줘. 내가 문제지.
전화 통화 중인 함시원 씨.
<laughs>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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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겨 죽겠네.
무슨 좋은 일이 있는 걸까요?
음, 예전에 소개팅 했던 분이요.
잘 됐어요?
잘 된 건지는 모르죠. 앞으로 더 봐야 하는 거고. 저는 이제 소울메이트를 원하거든요. <laughs> 그런 건 진짜 찾기 힘들다 그러잖아요. 그런 기준으로 보면 힘든 거죠. 그 나이에 어떻게 그걸 찾을래 이렇게 되는 거지.
찾으신 것 같으세요?
찾았으면 좋겠어요. 찾았던, 찾아, 찾은 거면 좋겠어요.
우리가 만난 골드미스 가운데 결혼을 거부하는 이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멋지게 사랑하고 사랑받을 수 있는 평생의 반려자를 찾고 있습니다.
그런 게 낫겠죠?
남성 여러분, 이렇게 멋진 골드미스를 이대로 두시렵니까? 우리 한번 용기를 내보자고요. 저 박수홍도 용기 내보겠습니다. 저기요, 저 저하고 차 한잔, 여보세요?
수신료의 가치를 실현합니다. 여러분의 KBS.